음, 요즘 대마왕님 호출이 없으니까 살 것 같아.
<laughs> 맞아 맞아. 대마왕님만 없으면 우린 천국 같다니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지금 수다 떨며 놀 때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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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노, 논 것이 아니라 아, 앞으로 또 누굴 넘어뜨려야 될지 상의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상의만 한다고 되는 게 있느냐? 나처럼 제대로 시기 질투의 마음을 심어놔야지. 저 아이를 봐라. <laughs>
여보세요? 엄마. 네. 네. 네, 곧 들어가겠습니다.
왜 계속 대답만 해?
옆집 엄친아가 또 영어대회에서 일 등을 했대. 걔 정말 짜증나. 왜 자꾸 일 등만 하는 거야? 그리고 걔네 엄마는 왜 자꾸 자랑하냐? 얄밉게.
질투하기는.
질투 아니거든? 그리고 나도 공부 열심히 하면 걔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에이, 설마.
너 정말?
어떠냐? 내가 살짝만 건드려도 저렇게 마음에 시기와 질투가 가득 찬다. 이게 바로 대마왕님의 실력이지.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네네네. 대마왕님, 혹시 지금까지 실패하신 적은 없으십니까?
야야야, 넌 대마왕님을 뭘로 보고 그런 질문을 하냐?
음, 맞다. 그동안 너에게 실패는 없었다. <laughs> 너희들도 어서 가서 일하거라. 저기 유혹에 잘 넘어가는 뭉치가 지나가는구나. 어서 출동해라.
예? 알겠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겨내요. 예.
아, 아, 아유, 어쩌지? 어우, 넘어지면서 발목이 부러졌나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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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움직이질 못하겠어. 아, 아파, 아파, 아, 아. 어? 저 아이는? 야, 사뭉치. 앞으로 까불지 마라. 우리 반에선 내 말이 곧 법이야. 내 말 잘 들어야 돼.
안 그러면 너 바로 왕따 시킬 거니까. 알았어? 윤호야, 뭉치가 아직 분위기 파악을 잘 못한 것 같은데.
어, 아, 아니야. 이제 잘 알겠어. <laughs> 예전에 같이 안 놀아주고 친구들과 날 때리고 따돌렸던 애잖아.
그래, 너한테 못되게 한 애야.
음, 아주 쌤통이다. 저런 애는 도와줄 필요 없어.
응, 빨리 집에 가. 어? 어서.
맞아. 저런 못된 애는 벌 좀 받아야 해. 치, 쌤통이다.
어? 아, 뭐야? 너무 쉽잖아.
응? 여기 또 다른 먹잇감이 오는구나.
내 꿈은 세계적인 래퍼. Every day, every time, everything. 랩으로 말을 하지. 랩으로만 talking about. 난, 난 김하음 래퍼. Oh, yeah.
하음이 너 쟤 기억나지?
맞아 맞아 맞아. 너한테 얼마나 못되게 굴었냐?
아야, 오늘도 랩 연습은 계속돼야 해. 래퍼는 어두운 곳을 좋아하지. Oh, yeah.
오, 유, 김하음. 그 정도로 연습하면 잘할 때도 됐는데. 하, 너 진짜 실력이 늘지 않는 것 같아? 아이, 그 실력은 래퍼 무슨. <laughs>
무슨 소리? 점점점 잘 되고 있다. Yeah.
됐고, 내 용돈 탔지? 돈 좀 빌려줘.
돈, 돈, 그놈의 돈. 난 돈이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안 놔. 친구끼리 좋게 좋게 얘기하자. 힘쓰기 전에. 아이, 조금만 빌려줘라.
많이 많이 그놈의 돈. 스탑. 제발 그만 좀 해. Yeah.
세상에 세상에. 아이고 어쩜 친구 돈을 빼앗을 수가 있어?
저런 원수는 쳐다볼 필요도 없어. 그냥 북부 쪽 다시 돌아가.
세상에, 지금 윤호를 도와준 거야? 아, 하음아, 어, 뭐야 뭐야. 아, 걔를 왜 도와줬어? 너도 윤호한테 당한 거 많았잖아. 윤호는 우리 모두의 공공의 적이잖아.
아, 예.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에 내 원수가 굶주려 있으면 먹이고 목말라면 마실 것을 주어라고 말씀하셨지. 난 그 말씀을 따랐을 뿐이지. 예.
오호, 로마서에 그런 말씀이 있었어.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고 기록되어 있어. 어, 예. 선으로 악을 이겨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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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무슨 애가 융통성도 없이 저렇게 말씀대로 사냐?
아무튼 항상 성경 말씀이 문제라니까. 그렇다고 이대로 물러설 수 없지.
Oh, my friend, I'm so sorry. 음, 이번에도 내가 English test에서 number one. 일 등을 해버렸나? <laughs> 아, 니들 진짜 일 등 한번 해보고 싶을 텐데. 아, 어떡하니? I'm so, so sorry. 아, 참.
아, 찰스 정말 저, 어우, 정말 밥맛이지, 어?
그냥 한마디 세게 해버려 그냥.
야, 잘난 척 좀 그만해. 정말 왕짜증이다.
아, 참. 누리 매일 날 질투한다니까. 아, 뭐 어쩔 수 없지. First life는 항상 모든 사람의 시기와 질투를 받지. 아, 나 왜 이렇게 잘난 거니?
너도 한마디 해.
잘난 척하는 거 꼴도 보기 싫지.
그래, 좋았어. 씩씩하게 욕을 한마디 해줘.
Yo, my friend Charles. Yo, 난 내 친구가 이렇게 영어를 잘해서 너무 자랑스럽고 네가 잘돼서 나 또한 기쁘고. Yeah.
아, 고, 고마워, friend. 아, 좋은 거 맞아?
너 정말 찰스가 잘 돼서 기뻐? 진짜야?
아, 예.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라. 하나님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라고 하셨지. 예.
뭐라고? 아, 정말?
아, 네가 잘 돼서 너무 기뻐.
하나님, 친구를 위로하시고 도와주세요.
또 하나님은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것을 바라고 원하시지. 아, 예.
그래, 맞아. 찰스를 질투했던 내가 너무너무 부끄럽다.
이놈들, 그 조그만 녀석 하나를 제대로 유혹하지 못하다니.
죄송합니다. 아유, 근데 그, 그 힙합 보이는 정말 말씀으로 똘똘 뭉쳐 있어서.
시끄러! 내가 직접 보여주겠다. 이 대마왕님의 위력을 잘 보아라.
오늘도 말씀 묵상 끝. 예.
하음아, 너는 말씀대로 잘 살고 있어. 예수님처럼 완벽해. 넌 정말 잘났어. 그러니까 이제 그만 교만해져라. <laughs>
No, no, no. 난 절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지. 로마서 십이 장 십육 절에 이렇게 쓰여 있지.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Oh, yeah. 역시 난 여전히 부족해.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해요.
어디서 저런 애가 다 있어. 대마왕 살려.
성공률 백 퍼센트라고 했으면서.
거봐요, 대마왕님도 못 넘어뜨리면서 <laughs> 괜히 우리한테만 짜증내시고.
조용히 못해. 정말 화가 난다. 이 선으로 악을 이기는 녀석들 정말 싫어. 없애버릴 거야.
누나가 옆집 엄친아를 괜히 미워하고 질투하니까 밖에서 정신 차리려고 번개가 치잖아.
진짜?
누나는 즐거워하는 사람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사람과 함께 울라라는 로마서 말씀도 몰라?
오, 달쏭이 제법인데.
누나 이제 질투 그만하고 빨리 옆집 엄친아를 진심으로 축하해주자.
알았어. 가끔은 동생에게 배울 것도 있는 것 같다. 쏭쏭남매가 함께 준비한 오늘의 퀴즈.
악한 유혹을 받았을 땐 말씀에서 무엇으로 무엇을 이기라고 했을까요?
친구들, 정답 순서가 바뀌면 정말 이상해진다는 거 잊지 마시고
정답을 아시는 친구들은 씨지엔티비 예수님이 좋아요 쏭쏭남매 퀴즈 남기기에 정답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릴게요.
정답 맞히면 나도 선물 가질 수 있나?
아니, 넌 안 돼.
뭐야, 왜 나는 안 돼? 피디님, 저도 선물 주세요.
여보세요. 어, 저 목소리가 이상해요. <clears throat>
왜 계속 대답만 해?
옆집 어, 어 옆, <laughs> 옆집 어. 아니, 왜 또 자랑을?
아, 진짜 또 잘하네.
아, 이렇게 웃긴 표정 지어요.
아, 나 안... 우와! 내 진짜 억울하다.